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미디 빅리그 갑가을 1등 개그맨 시베리아 호랑이 인스타 국무총리 미키광수입니다. 여기가 이제 더 시크릿 풀빌라 양평인데요. 거의 뭐 펜션계의 살인마다, 풀빌라계의 폭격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수영. 야, 여기 여성분들, 인스타에 중독된 여성분들 와가지고 사진 찍고 동영상 올리기에 너무 적합합니다. 지금 제가 하룻밤 묵었는데 바베큐 파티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또 우리 그 방 앞에 바로 또 이런 풀장이 있어가지고 정말 가족들이 와도 너무 재밌게 놀 수 있고, 연인들이 오면 뭐 그냥 끝나는 거죠. 썸 타고 있으신 분들 데려오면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. 여러분들 더 시크릿 풀빌라 양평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아따마 대박 나겠네.